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아, 좋아요. 오늘의 예배 전, 그러니까 말씀 전 게임은 누가 누가 더 크냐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자, 누가 더 크냐를 맞추는 게임이에요. 자, 한번 연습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미와 메뚜기 누가 더 클까요? 메뚜기가 더 커. 자, 메뚜기가 더 큰 친구들은 일어납니다. 어, 좋아요. 다한이 눈치 보다가 개미 <laughs> 앉을까? 자, 정답은 메뚜기죠. 자, 이제 앉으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우리 친구들? 자, 정답을 맞춘 뭐? 뭔데? 뭔데요? 그게 게임의 묘미입니다. 알겠죠? 그거를 잘 맞춰야 되죠. 한 마리잖아. 그래. 자, 다음 이제 진짜 본격적인 게임입니다. 자, 이번에 맞출 수 있겠어요? 머리를 잘 써야 돼. 자, 다음 진짜 본 게임 들어갑니다. 본 게임. 이번에 맞춘 많이 맞춘 우리 친구에게는 전사님이 생각을 해서 우리 예배 태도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와 개 누가 더 크게요? 자, 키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일어나세요. 자, 고양이 대 개 누가 더 클까? 고양이가 크다 일어납니다. 개가 크다 자리에 앉습니다. 자, 고양이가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그게 바로 게임의 재미입니다. 재하 씨, 알겠습니까? 자, 고양이가 더 크게, 개가 더 크게. 자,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자, 자, 우리 반 선생님 누가 일어섰는지 잘 확인하세요. 고양이가 더 큰 사람이에요. 자, 정답은 고양이입니다. 왜 고양이가 더 크게? 누가 더 크게? <laughs> 고양이가 한 몇 배는 더 커 보이죠? 네. <laughs> 자, 이게 바로 게임의 묘미야. 알겠어? 어, 삿대질 하면 되지. 게임의 묘미. 자, 방금 일어났던 친구들, 우리 반 선생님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이따가 예배 태도 점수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예요? 네. 어떤 거요? 자, 이 설명을 해줄게요. 이 고양이와 개는 기네스북에 올라와 있는 고양이와 개입니다. 자, 고양이는 세계 기네스북의 가장 큰 고양이인 고양이에요. 자, 개는 세계 기네스북에 올라와 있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개입니다. 네. 그래서 누가 누가 더 클까? 정답은 고양이에요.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시간이 없으니까. 자, 조용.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맞출 수 있겠어요? 준비됐어요? 자, 다음 문제. 자, 전도사님 대 담임 목사님 누가 키가 더 크게? <laughs> 누가 더 크게? 누가 더 크게? 자, 전도사님이 더 크다 일어나고, 자, 담임 목사님이 더 크다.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헷갈리죠? 전사님이 이것 때문에 물어봤어. 누가 더 큰지. 자, 지금 일어서 있는 사람 우리 반 선생님 잘 확인해 주세요. 자, 누가 더 크게. 자, 정답 갑니다. 정답은 담임 목사님이 더 커요. 자, 전사님은 팔십이고 우리 담임 선생님, 담임 목사님은 백팔십사세요. 네. 네, 담임 목사님이 더 컸습니다. 우리 반 선생님들 지금 체크해 주세요. 이따가 헷갈리지 않게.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게임. 준비됐어요? 네. 자, 준비됐어요? 자, 맞힐 수 있겠어요? 자, 다음 문제. 유윤기 선생님 대 박지 선생님 누가 더 크게? 자, 일어나지 마세요. 아직 일어나지 마세요. 자, 아직 일어나지 마세요. <laughs> 자, 아직 일어나지 마세요. 자, 박지성 선생님이 키가 더 크다. 일어납니다. 자, <laughs> 자, 누가 박지성 선생님이 키가 더 큰 것 같아요. 일어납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고개 좀 숙여주시고 아직 알면 안 되니까. 자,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자, 유윤기 선생님과 박지성 선생님 자리 한번 일어나 주세요. 자, <laughs> 유윤기 선생님 키 몇이시죠? 자, 안, 어떠세요? 아, 자, 작다 하면 앉으시고. 오! 잠깐만요. 점으로 가겠습니다. 점으로 가겠습니다. 점. 어, 그래요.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laughs> 누가 가위바위보를 더 잘할까로 바꾸겠습니다. 자, 자, 잠깐만요. 아, 저 선생님 비슷하다 생각했는데 똑같구나. 자, 쉬, 쉬, 쉬. 자, 조용, 조용. 자, 누가 가위바위보를 더 잘하나. 자, 일어선 친구들은 우리 박지성 선생님 팀이고, 우리 앉아있는 친구들은 유윤기 선생님 편입니다. 자, 한 번에 끝나겠습니다. 자, 누가 더 가위바위보를 잘하나. 가위 한 번, 단 한 판입니다. 가위바위보. 아, 이것도 똑같아요. <laughs> 이것도 똑같아. 자, 다시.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laughs> 와, 뭐예요? 와, 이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이거 <laughs> 얘 뭐야? 둘이 둘이 눈빛 교환했죠? 아, 둘이 눈빛 교환한 것 같은데. 자, 시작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와! 자, 우리 앉아있는 <laughs> 우리 <laughs> 자, 우리 자, 자리 앉으세요. 자리 앉으세요. 자, 우리 앉아 있었던 친구들에게 예배 태도 점수 일 점씩 우리 선생님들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방금 누가 누가 더 큰지 확인을 했어요. 그죠? 얘들아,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크신 분이 있대. 누굴까? 어, 맞아. 우리 다 알고 있네. 자, 우리 지난번에 이야기 기억나요?
지난번에 엘리야가 아, 자기 이제 자기 혼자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아요 하면서 지쳐가지고 이 로뎀나무 밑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딱 쉬고 있었어. 근데 그 이후에 하나님이 동굴에 숨어있던 엘리야를 또 불러주셔가지고 어 그래? 엘리야 머리 커? 그러네. 자, 엘리야에게 그래 이제 너 좀 쉬고 다음 후계자를 불러라 하면서 하나님이 엘리사라는 사람을 불렀어요. 누구를 불렀다고? 엘리사. 그래, 엘리사를 불렀습니다. 오늘은 엘리사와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예요. 우리 나아만 장군 이야기 들어봤어요? 어, 나아만 장군 들어봤어. 나아만이 어떤 병에 걸렸게? 네? 문둥병. 자, 또 뭐라고 불러? 자, 한센병. 오, 방금 누가 한센병이라 했어? 어, 그래. 한센병은 요즘 용어죠. 자, 나병이라고도 하고 문둥병이라고도 하고 한센병이라고도 하는 이 병에 걸립니다. 이 병이 어떤 병인지 알아요 혹시? 오, 진짜. 오, 어떻게 알았어? 우리 잘하네. 자, 사진 보여요? 자, 나병에 걸리면 한센병 그리고 우리 문둥병에 걸리면 이렇게 살에 막 병균이 막 침투를 해가지고 살이 막 썩어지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 손을 손 보이니까 손가락 어때요 지금? 어? 야, 나아만이 지금 이런 상태였다는 거야. 이런 상태에서 나아만 장군이 이제 걱정을 하고 있었어. 왜냐하면 이 문둥병이 계속 심해져서 몸에 있는 살이 막 썩어가기 시작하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전쟁을 하는 중이었어요, 나아만 장군이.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한 여자아이를 자기 하녀로 삼았어. 어? 그래가지고 야, 너 어, 집안일 좀 해라 하면서 해가지고 막 시키고 있었는데 딱 보니까 이 여자애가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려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소녀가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엘, 이스라엘에 가면 선지자가 한 명 있는데 이 병을 낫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했어요. 아니요, 이분은 하녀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부인이 나아만 장군에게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 이스라엘에 가면 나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면서 이제 나아만 장군이 아, 이스라엘에 가봐야겠다 하면서 편지를 쓰게 돼요. 어디다 편지를 썼게? 엘리사인 줄 알았죠? 이스, 오, 오, 어떻게 알았어요? 이스라엘, 어, 성경을 읽었으니까 알지, 그치? 자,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했어. 근데 나아만 장군이 자기가 이제 이스라엘로 간다고 하니까 왕이 당황한 거야. 왜 당황한 줄 알아? 오, 아니 나는 왕, 나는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왜 나한테 올까 하면서 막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내가 하나님도 아닌데, 우리 말씀에 딱 보잖아? 아니 내가 하나님도 아는데 어떻게 어, 이 병을 고치라고 하는 거야 하면서 막 바들바들 떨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요? 우리 성경 찾아봐요. 자, 그래서 이 왕을 다 설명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자, 이 왕이 이제 막 걱정하기 시작해가지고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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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막 지금 보니까 뭔가를 막 찢고 있죠. 이게 뭔지 알아요? 옷입니다. 옷. 옷을 찢고 있었어. 자, 성경에서는 이 옷을 찢는 거는 이 마음의 어떤 격분과 이 막 이 격한 감정을 표현할 때 옷을 찢어요. 자, 그런데 이 왕이 옷을 찢으면서 울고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막 울고 있었는데 엘리사가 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아, 그러면 나아만 장군을 자기에게 보내주십시오. 이 땅에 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찾아갔어요. 근데 엘리사를 만났게 안 만났게? 오, 맞아, 못 만났어. 그럼 누구를 만난 줄 알아? 오, 잘하네. 이 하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하인이 처방전을 들고 왔어. 누구의 처방전이게? 그치, 엘리사이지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처방전을 들고 왔습니다. 어떤 처방전인지 알아요? 오, 맞아. 요단강에 가서 오, 몸을 일곱 번 씻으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근데 처방전을 받았는데 나아만 장군 표정이 어때? 화났겠지. 왜 화났을까? 오, 맞아. 근데 나아만 장군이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화냈을까? 어, 그래, 봐. <laughs> 뭔데, 뭔데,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화냈을 것 같아? 오, 어, 정확한데, 어, 맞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나아만 장군이, 아니 엘리사가 직접 나와가지고 자기한테 병을 낫게끔 안수해주고 기도해줄 줄 알았는데 나오질 않으니까 막 화가 났어요. 심지어 아니 이스라엘 그 요단강에서 몸을 씻으라고 하니까 더 화가 났어. 왜 화가 나는 줄 알아? 아니야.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원래의 땅으로 돌아가면 더 크고 더 좋은 강이 있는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나도 하찮고 부족해 보이는 강에다가 몸을 씻으라고 하니까 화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나아만 장군이 아, 나 진짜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돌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했어. 어? 돌아가겠다고 마음을 딱 먹었는데 옆에 있던 시종이 딱 와가지고 아니요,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 카멜레온이야? <laughs> 아니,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더 자존심 상하는 일이 있어도 한 번쯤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씩씩씩 거렸지만 어떻게 했어요? 그렇지. 나아만 장군은 결국엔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씻기 시작했어. 몸을 어 이거 좀 옷을 좀 입혀줘야겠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거나 아무튼 자 이렇게 막 몸을 일곱 번 씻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나았어. 어떻게 나았다고 이야기한 줄 알아?
그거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다 알아? 너 <laughs> 뭐야? 너희들 뭐 다 알아? 어? 몸을 일곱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도 아, 뭐 이게 진짜 될까 했는데 일곱 번 딱 씻으니까 진짜로 몸이 애기 피부처럼 피부과로 안 가도 돼. 몸을 일곱 번 씻으면 되나 봐. <laughs> 어, 너네들 로션 안 바르고 싶은 사람 있어? 그럼 요, 요단강 가가지고 몸 일곱 번 씻어봐 그러면. <laughs> 자, 자, 어, 그래? 어? 야, 그 요단강이랑은 다르지. 그래서 몸을 일곱 번 씻으니까 애기 피부처럼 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한센병이 다 낫게 된 거죠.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어. 자, 그게 뭔지 알아? 일단 나아만 장군은 요단강을 무시했어요? 안 무시했어요? 무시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시했어요? 그치. 아니, 저기 가면 더 넓고 더 좋고 깨끗한 강들이 있는데 왜 요단강에서 몸을 씻으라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시했어요. 자, 나아만 장군이 생각하는 좋은 것과 엘리사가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처방전을 통해서 말한 것과 무엇이 더 좋은 거예요? 그치? 엘리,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 엘리사가 말한 이 요단강에서 몸을 씻는 것이 더 좋은 것이라는 걸 알고 있어. 근데 나아만은 자기가 원래 살고 있었던 눈에 보기에 더 커 보이고 더 아름다워 보이는 강이 더 좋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어. 좋아 보이는 것과 좋은 것이 있어. 맞아, 아니야? 그치? 자, 마라탕후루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어, 이거를 솔직하게 얘기하다니. <laughs> 이거를 솔직하게. 얘네는. 그래. 자, 마라탕후루 먹을 때는 좋아, 안 좋아? 좋아. 그래. 먹을 때는 막 좋아. 막 보이면 와, 지금 좋아 보이는데? 이야기한다고. 근데 마라탕후루가 몸에 진짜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그래. 몸에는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좋아 보이는 거야, 진짜 좋은 거야? 마라탕후루는. 그래. 좋아 보이는 거야. 우리가 생각했을 때 눈에 보이는 걸로 좋아 보이는 게 있고 진짜 좋은 것이 있어. 자, 근데 이거의 기준은 뭘까? 모르겠지. 좋아 보이는 게 있고 좋아 보이지 아, 좋아 보이는 게 있고 진짜 좋은 게 있는데 여기에는 기준이 항상 존재해야 됩니다. 오, 뭐야, 너 정답 어떻게 알았어? 너 뭐야, 오늘 오늘 좀 점수율이 좋은데? 어? <laughs> 오늘 잘 맞추는데? 자, 하나님이 기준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을 기준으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 걸까? 우리 친구가 얘기해 준 것처럼 하나님은 좋다고 이야기하는 게 진짜 좋은 거고 하나님이 좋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게 좋아 보이는 거야. 너무 단순하지 않아? 근데 너무 단순한데 이걸 따르는 게 생각보다 너무나도 어렵다. 나아만 장군은 나중에 이 일이 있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스라엘 외에는 온 세계에 신이 없는 줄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얘들아, 근데 처음부터 어 뭐야, 뭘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 어 그래 맞아, 이후의 이야기야. 너무 길어지잖아 말씀이. 자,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고백을 하기 이전까지는 자기가 보고 있는 것이 기준이 되고 자기가 봤을 때 이거는 좋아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했어요. 하지만 진짜 하나님을 딱 경험했을 때 나아만은 비로소 알게 된 거야. 하나님이 좋다고 이야기하는 게 진짜 좋은 거구나 라는 것을 말입니다. 자, 그럼 또 생각해보자. 자, 아까 나아만 장군이 있고 또 나아만 장군에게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다는 걸 알려준 사람이 있었어. 누구였죠? 그렇죠. 한 소녀가 있었죠. 그 소녀가 전한 말이 더 좋은 거였을까? 아니면 나아만 장군의 삶이 더 좋은 거였을까? 그러지. 소녀가 말했던 그곳에 하나님이 있어요 라고 이야기했었던 그게 더 좋은 것이었어요. 만약에 나아만 장군의 생각으로 자신의 기준으로 내가 더 좋아 보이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하면서 다른 의사를 찾아가고 다른 무언가를 찾아갔다면 나아만 장군의 그 문제가 해결됐을까? 해결되지 않았을 겁니다. 나아만 장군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이 좋다고 하는 것을 따라갔을 때, 그 처방전을 따라갔을 때야 비로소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문제가 해결되고 진짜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학교 생활하거나 바깥에서 무언가를 생활하는 도중에 하나님을 믿는 게 더 낮아 보이고 작아 보일 수 있어. 세상에서 무언가를 놀 때 아, 저게 더 재밌어 보이고 저게 더 커 보일 수 있어. 근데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그게, 그거는 좋아 보이는 것 뿐이라는 거야. 우리들은 항상 진짜 좋은 것, 하나님이 좋다고 이야기하는 그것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 고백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